부동산의 승자, 주식 투자의 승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코로나에 걸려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걸려서 방송하는 사람이 아마 전 세계에서 저 혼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방송을 한 지 한 3년 정도 됩니다. 처음에 방송을 하게 된 계기가 그 구글에서 10만이 되면은, 구독자 10만이 되면은 실버 버튼인가 그걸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받고 싶어서 우연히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무슨 뭐 구독자 얼마니 되면 뭐 얼마큼 돈을 번다든가 그런 거 전혀 관심이 없고, 오로지 그 실버 버튼, 네, 구독자 10만이 되면 받을 수 있는 그 버튼 하나 때문에 여기까지 왔고, 그리고 언제 될지는 저는 별 중요하지 않습니다. 10년 후에 될지 아니면은 구독자 10만이 네, 제가 죽기 하루 전에 될지 그거는 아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지금 포기를 하지 않고 계속 하고 있다. 그 사실이 저한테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의 승자, 주식 투자의 승자, 이게 경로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네, 기다리는 인내심이죠. 그래서 둘 다 인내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투자라는 것은 지금 인내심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주식 투자는 기다리는 인내심. 어떤 기다리는 인내심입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말이 막 헷갈립니다. 네, 바닥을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워렌 버핏 같은 사람들은 아주 고급 정보들이 많겠죠. 내부 정보들. 자기가 기업에 투자하고 자기가 기업에 대해서 이렇게 관여를 하니까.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기업의 내부 정보라든가 기업의 매출액, 순이익, 앞으로 어떤 네, 이렇게 뭐 연구개발, R&D가 어떻게 되는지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에 대한 효율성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 투자에서 성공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닥을 기다리는 인내심이란 겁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무엇입니까? 주식하고 다르죠. 부동산은 버티는 인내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것은 저는 주식 투자는 투자라는 말을 썼고 부동산은 투자라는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 저는 부동산을 투자라고 보지 않습니다. 네, 부동산을 투자로 접근하는 사람도 있지만 부동산은 투자가 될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부동산은 투자가 아니다. 왜 그러냐? 의식주입니다. 의식주. 여러분들이 배가 고파서 햄버거를 사 먹습니다. 네, 배고파서 사 먹겠죠, 햄버거. 자, 여러분들이 날씨가 추워서 무슨 옷을 하나 입었어요.
네, 햄버거는 되게 의식은 이제 햄버거가 되겠죠. 네, 여러분들이 옷을 사 입었다. 이거 투자입니까? 배가 고파서 햄버거를 사 먹었어요. 이게 투자입니까? 여러분들이 집을 샀습니다. 뭐 상가를 샀어요. 아니면은 내가 집을 한 채 더 사서 이걸 임대를 내줬습니다. 이게 투자입니까? 이건 투자가 아니죠. 왜? 의식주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임대를 내고 임차인이 왔습니다. 그 사람은 무엇입니까? 네, 생계죠. 생계. 여러분들이 산 상가도 임대인이 돼서 상가를 내준 것도 임차인이 와서 네, 여기서 상가에서 이제 또 장사를 하게 있죠. 다 생계입니다. 생계. 그래서 의식주는요, 투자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부동산을 절대로 투자라는 말을 쓰질 않는다. 자, 그런데 부동산은 주식 투자와 다른 게 무엇이냐 또. 이거는 버티는 인내심입니다. 어떤 버티는 인내심입니까? 입지에 대한 인내심, 입지에 대해 버티는 인내심이죠. 결국에 입지가 좋은 물건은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개발이 됩니다. 개발. 어떤 식으로든 개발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two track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겠죠. 입지가 아주 좋아서 자연적으로 올라가는, 네, 시세가 올라가는 이런 곳들도 있겠지만, 아니면은 개발이 돼서 이제 여기서 뭐 재개발 재건축이라든가 대박이 터져서 네, 크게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네, 부동산은 무엇이다? 버티는 인내심입니다. 부동산을 하게 되는 계기, 결국에는 뭐 의식주라는 부분도 있지만 주식 투자하는 계기도 결국에는 내가 무엇입니까? 돈이 연결되어 있죠. 돈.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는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바닥을 찾는 게임이고, 부동산은 무엇이다? 버티는 게임입니다. 입지가 좋으면은 버티면은 결국에는 우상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부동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 용산, 나홀로 신고가인데 외곽은 2년 전 가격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사이클은 항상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이 기준점이 항상 우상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이것입니다. 입지라는 버티는 요소라는 것이 부동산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입지가 좋은 물건은 무엇이 되느냐? 오르는 시간이 깁니다. 먼저 오르고 입지가 좋은 것들은 먼저 오릅니다. 항상. 그리고 나중에 내립니다. 네, 나중에 입지가 좋지 않은 물건들은 상대적으로 늦게 오릅니다. 늦게. 그리고 먼저 하락을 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입지가 좋은 곳과 입지가 나쁜 곳들의 차이점은 무엇이죠? 상승기간이 다릅니다. 상승기간. 상승기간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들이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들도 우리 우량주라든가 주도주라는 개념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입지가 좋은 부동산들은 뭐 땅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아파트가 될 수도 있고 항상 이런 식으로 메커니즘이 되는데, 결국에 무엇입니까? 저점과 정점. 여기가 저점이 되겠죠. 여기가 정점이 되겠죠. 결국에 계속 오름과 내림을 반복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결국에는 보시면은 내리는 기간, 하락 기간이 긴 것이 무엇입니까? 상승 기간이 긴 것은 입지가 좋은 거고 하락 기간이 낮은 거는 상대적으로 입지가 낮은 물건들인데, 입지가 좋지 않은 물건들인데 결국에 어떻게 되죠? 도돌이표가 되는 겁니다. 외곽은 항상 어떻게 돼요? 도돌이표가 돼요. 상승 기간이 짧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서 보시면은 나오죠. 장위, 북가좌, 우리가 보면 2년 전이란 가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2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코로나가 있었죠. 코로나. 네, 엄청난 유동성이 들어왔죠. 그 유동성으로 인해서 무엇이 생겨났습니까? 물가 상승이 됐죠. 그러면서 집값도 마찬가지로 부동산 가격도 다 올랐습니다. 그런데 2년 전 수준으로 회귀를 한 겁니다. 장위, 북가좌, 미아 이런 단지들은. 그런데 한남더 1, 현대 1차 이런 단지들은 초고가 단지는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이 이어졌죠. 이 말이 무엇이에요? 상승 기간이 계속 길어진다는 겁니다. 상승 기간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저가, 초고가의 양극화. 제가 이 부분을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작년에 출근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그래서 애매하면 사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GTX 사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있습니다. 지금 2020년도 7월에 12억에서 14억까지 올랐다가 올해 다시 6월에 12억이 됐다. 그것이 어딥니까? DMC 래미안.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11월에 2021년 11월에 92억인 것이 145억이 올해 4월에 145억이 됐어요. 아, PH119. 왜? 펜트하우스 청담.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네, 2020년 6월에 66억이 있는 것이 2021년 5월에는 77억. 지금 5월에는 110억이 됐습니다. 네, 이것이 다르죠. 그래서 부동산이란 게임은 아주 단순한 게임입니다. 이 복잡한 게임이 아니에요. 특별한 게임이 아닙니다. 특별하지가 않아요. 자, 이런 부분들이 입지라는 요소들, 그리고 입지라는 요소들과 함께 예, 유동인구, 그리고 인프라, 뭐 여러 가지 요건들이 많습니다. 뭐 역세권도 되겠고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그 요소들이 한정적이란 것이라는 것이고, 그 한정적인 몇 개의 요소들만 체크하게 되면은 아주 쉽다. 그리고 입지가 좋을수록 왜 유리한가? 상승기간이 길고 입지가 좋지 않을수록 왜 불리한가? 상승기간이 짧고 하락기간이 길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이 부분들을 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줄곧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약세장 때 무슨 뭐 계속 투자니 거부가 됐다. 이게 중요한 거죠. 주식 투자는 무엇입니까? 주식 투자. 이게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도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똑같습니다. 주식 투자란 것은 사람들이 소외될 때, 사람들의 관심이 소외될 때가 있습니다. 관심이 소외될 때. 주식 투자하면 자살한다, 무슨 망한다 라고 할 때가 모든 사람들의 관심이 멀어졌죠. 이것은 항상의 매수 타임이 됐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관심이 굉장히 뜨거울 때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제 주식을 다 해야 될 때, 그때는 이것을 매도 관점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작년 1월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부분입니다. 고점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미국 주식을 보시게 되면은 아주 지금도 간단합니다. 평균 하락률을 보시면은 30%죠.
여기서 통계적으로 보면은 20% 정도가 하락을 거치게 되면은 반등기가 나왔다는 거죠. 이 기간에 관계없이. 근데 여기서 20%에서 30% 내려갈 수도 있고 40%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선 여러분들이 뒷돈이 중요합니다. 뒷돈. 그래서 주식 투자는 항상 무엇입니까? 뒷돈이에요. 뒤에 추가적으로 살 수 있는 돈이 있냐 없냐입니다. 그러면 내가 상승기 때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 이런 상승기 때 주식을 사는 게 아니고 하락기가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 하락기가 20%가 떨어졌어요. 미국장을 보면은. 그럼 여기서 더 내려갈지 여기서 반등을 치고 신고점을 올라갈지는 시장이 선택하는 문제죠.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30%가 더 떨어졌어. 하락기가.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부터 문제가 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뒷돈이 있냐 없냐입니다. 그런데 만약 여기서부터 더 떨어져서 40%가 돼서 바닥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달려가겠죠. 예, 엄청난 상승이 되겠죠. 그래서 20%에서 전재산 몰빵한 거하고 그 다음에 뒷돈이 연결되느냐, 뒷돈이 또 40% 연결되느냐, 여기서부터 운명이 완전히 갈라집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언제 하는 겁니까? 상승기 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락기 때 하는 겁니다. 제가 코스피를 잠깐 한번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삼성전자 고가. 여기서는 신고점 한번 더 벗긴다고 했죠. 전고점 한번 벗기고 나서 무너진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된다고 했죠? 1600포인트입니다. 이게 1600포인트를 반드시 깨고 내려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기서 반등이 좀 나오니까 미풍말이 틀렸대요. 여기서 반등 나오니까 미풍말이 틀렸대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네, 여기도 있습니다. 이 사이는 반드시 온다고 했죠. 이 고점. 네, 이 두 개의 고점 사이에서는 네, 반드시 일단은 바닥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고점, 저점이 살짝 찍고 반등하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살짝 반등하니까 미풍망이 틀렸대. 여기서 또 반등을 하니까 또 미풍말이 또 틀렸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에 있는 현상만을 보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이 차트에서 바닥은 과연 어디겠습니까? 언제 사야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주식 투자에서 가장 헷갈리는 건 뭐냐? 실수하는 건 무엇이냐면은 수익을 끌고 가지 못합니다. 수익을. 수익은 끌고 가야 돼요. 끌고 가지 못하고 손실은 끌고 갑니다. 손실. 왜 손실을 끌고 갑니까? 네, 이 부분이 여러분들을 끌고 가죠. 여기서 왜 손실을 끌고 갑니까? 왜 그렇습니까? 확신이 없는 겁니다. 확신이. 언젠가는 내가 산 가격을 올라주겠지 하는 부분들이 손실이에요. 이게 희망 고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바닥권에서 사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닥권에서 샀다. 여기서는 안심이 되죠. 안심. 그럼 처음에 어떤 부분에 사가지고 의심이 됩니다. 의심이 돼서 여러분들 또 금방 팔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느 정도 바닥권이 형성됐을 때는 여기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무엇입니까? 하락률이에요. 하락률. 이 하락률이 얼만큼 채워져야 되냐에 따라서 이 시장에 대해서는 확신을 끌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좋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 차트.
자, 이거는 월봉 차트입니다. 코스피가 생성됐을 때가, 생겼을 때가 지금 1980년도 1월 3일입니까? 그때 처음으로 생겼는데 여러분들 바닥을 어떻게 잡는지를 한번 제가 실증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처음으로 우리가 지금 97년도입니까? 8년도에 고점을 찍었어요. 1차 고점입니다. 자, 여기 1차 고점에서 하락률이 얼마큼 떨어졌죠? 네, 마이너스 40%가 넘어갔습니다. 네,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마이너스 거의 50% 됐네요. 어쨌든 40에서 50% 넘어갔죠. 그 다음 여기 2차 고점을 만들었습니다. 2차 고점. 2차 고점에서 여기 IMF까지 내려왔죠. 이거는 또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40% 이상 하락을 했죠. 이거는 마이너스 한 60%까지 떨어졌습니다. 377포인트까지 떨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리 안 짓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월봉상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또 세 번째 고점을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도 이제 하락이 됐습니다. 여기서 또 마이너스 40% 이상 하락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900포인트에서 500포인트까지 빠졌습니다. 여기도 4차 고점 마이너스 40% 이상 하락을 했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2100포인트에서 떨어지고 나서 이게 5차 고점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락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이너스 40% 이상 떨어졌죠. <laughs> 그 다음에 6차 고점입니다. 6차 고점. 여기서 6차 고점이 만들어졌는데 이게 지금 뭐 2600포인트입니까? 네, 거기서 고점이 만들어지고 여기도 붕괴됐죠. 여기도 마이너스 40% 이상 빠졌습니다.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게 7차 고점이에요. 제가 이거는 고점이라 말씀드렸죠. 최고점을 찍은 날 다 말씀드렸습니다. 1월 17일입니까? 그때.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우리가 10년 단위로 보게 되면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네, 한 번에서 2회 정도는 반드시 바닥을 만들고 이 바닥에서는 수익률이 최소 100% 이상의 수익을 반드시 가져왔다는 겁니다. 그 중에 종목을 잘 고르게 되면은 3배에서 10배까지 상승하게 됩니다. 기간을 잘 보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는 겁니다. 자, 주식 투자도 쉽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수학적 확률 통계라는 겁니다. 수학적 확률 통계만 기본적으로 아시면은 주식 투자가 어렵지 않다. 그래서 내가 한 200% 정도, 원금의 한 3배 정도를 수익을 거뒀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100%에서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올라갔어요. 이거 미련 버려야 됩니다. 내가 목표한 수익이 채워졌을 때는 그거 과감히 버려야 돼. 그 다음 사이클을 기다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절대 그렇게 못하는 겁니다. 왜? 아쉽거든. 계속합니다. 계속해. 계속하게 되면 결국에는 원금이 물리게 됩니다. 어느 순간 하락장이 오고 물리게 돼요. 그래서 10년 중에 상승장은 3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7년장은 뭡니까? 하락장이거나 횡보장이에요. 거기서 돈 다 깨집니다. 중간에 상폐되거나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어떻습니까? 주식 투자 쉽죠? 마이너스 40% 수익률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담으면 됩니다.
자, 프로 트레이더는 바닥을 정말 찍어낼 수가 있죠. 왜 그렇습니까? 시간이란 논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매달 며칠 정확하게 알고 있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다시 깔끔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40%가 정도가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분할 매수 천천히 담으면 되겠죠. 4에서 50%. 그럼 여기가 고점이 얼마죠? 네, 3300포인트죠. 3300포인트에 40% 하락률이 얼마입니까? 네, 2000포인트 정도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2000포인트. 여러분 계산해보면 나오잖아요. 기본적으로 2000포인트는 네, 가야 된다. 그것이 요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40%, 3300포인트에서 지금 보시면은 마이너스 40%를 계산을 네, 잘 하시면은 네, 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목표한 가격이 어느 정도 도달했을 때는 내가 확신을 가지고 내가 원금을 100%에서 뭐 많이 종목을 잘 받게 되면은 뭐 1000%까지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여기서 욕심을 더 버리면 안 됩니다. 저는 100%도 만족을 해야 되고 200%, 300%도 만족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이 수익을 챙기게 되면은 이것이 다음에도 또 온다는 겁니다. 다음에도. 10년에 한 번이 될지 두 번이 될지 세 번이 될지 모르지만 그 하락률에 따른 수익률만 찾게 되면은 네, 충분히 여러분들이 자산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laughs> 10년에 3배 정도씩 꾸준하게 번 사람이다. 네, 1억 원을 가지고 요즘에는 보시면은 뭐 알바 2개 정도로 해도 월 700만 원 정도 벌 수 있습니다. 네, 여름이 힘들어서 그렇지 알바 자리 많아요. 음식점에 일을 해도 하루 일당 기본적으로 15만 원에서 20만 원입니다. 정말 돈이 없는 사람들도 2년이면요. 정말 아무것도 없다. 2년 정도만 해도 1억 정도는 모읍니다. 시드머니를. 1억을 10년 단위로 해서 3배 벌면 3억이에요. 그 다음에 10년 단위로 하면 9억 정도 벌겠죠. 네, 이거를 욕심을 버리지 말자. 어차피 내가 노동수입은 계속 만들어가기 때문에 또 다른 좋은 기회가 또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쉽게 가져가는 방법 중에 하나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2년 단위로 1억을 모으게 되면은 처음에 우리가 보시면은 1억을 가지고 3억을 만들어도 다음에 시드머니는 더 늘어나겠죠. 네, 그러면은 시드머니에서 3억에서 플러스 2억 정도를 더 얹게 되면 5억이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상승기를 또 만났다. 10년에 두 번 정도로 만약에 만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무엇이 됩니까? 15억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쉽게 접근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어떻게 상승기 때 하는 것이 아니고 바닥권을 기다리는 하락기 때 모으는 것이고, 그리고 부동산은 무엇입니까? 좋은 입지의 물건을 버티는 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햄버거 여러분들이 좋아합니다. 네, 햄버거, 워렌 버핏이 한 말이죠. 햄버거를 좋아하는데 햄버거를 언제 가장 좋아합니까? 네, 가격이 싸졌을 때, 할인 행사할 때가 여러분들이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죠. 왜? 싼 가격에 내가 햄버거를 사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것이 바로 주식 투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감사합니다.